안녕하세요 여러분. 독한 독해 독독 전경식 루디쌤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위드스타 편입엔에서 독해 파트를 전담하게 되었고요. 자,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제가 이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전달시켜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완성된 모습일 텐데 우리가 상위권 대학교나 독해를 갖다가 어떻게 실제로 문제 풀 수 있는지, 또 하나가 이런 식의 문제풀이 역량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커리라든지 어떤 step by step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 자, 두 가지를 갖다가 제가 한 번에 좀 전달시켜 드리려는 게 약간 제 욕심일 수 있는데 뭔가 따로따로 보지 않고 압축된 걸 통해서 여러분이 아, 이렇게 공부하면 되겠구나, 루디쌤과 같이 공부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걸 전달시켜 주는 게 이 강의의 목표니까 그 부분 여러분이 좀 포커스를 맞춰서 경청해 주시면 분명히 여러분에게 유익한 메시지를 전달시켜 드릴 것 같습니다. 어, 저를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뭐 대부분 잘 모르겠죠. 그래서 뭐 제 소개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 네이버에서 제 이름이 전경식이니까 이거 한번 검색해 보시면 이런 사진, 이거 귀여운 사진도 뜨고 있고요. 제 간단한 약력, 그 다음에 그동안 썼던 책들, 컨텐츠도 보실 수 있으니까 아, 저런 선생님이구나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바로 수업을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가져온 그 텍스트는 이천십구 년도 성균관대학교 사십팔, 사십구, 오십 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선생님도 모르겠는데 이게 사실 성균관대학교 사십팔, 사십구, 오십을 갖다가 샘플 강의 찍는다는 거는 개인적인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리스크가 커요. 왜냐하면 어렵거든. 어려우니까 뭐 사고력이 어떻다, 뭐 이해력이 어떻다. 근데 사실 이런 부분은 어필이 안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가져온 이유는 이렇게 난이도가 있는 지문도 체계적으로 배우면 쉽게 접근해서 해결할 수가 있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요 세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공부해야 될 독해 모든 포인트를 제가 전달시켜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하마 오늘 양해 드릴 게 제가 짧은 시간 동안 해야 되니까 뭐 한 줄 한 줄 다 해석하고 그런 식의 이제 수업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포인트별로 파악을 해서 문제 해결한다. 이 부분을 갖다가 방향을 갖다가 여러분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요 사십팔, 사십구, 오십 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참고되도록 말씀드리면 이 사십팔 번 같은 경우가 정답률이 삼십이 퍼센트고 사십구 번이 정답률이 삼십칠 퍼센트, 오십 번이 정답률이 삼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대체로 세 문제가 다 정답률이 사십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실제 편입에서 등장하는 기출문제 중에 가장 난이도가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바로 수업을 시작할게요, 여러분. 자, 이제 수업 때 이제 저하고 배우면 제가 이제 실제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문항 분석을 해야 되는데 사십팔 번 같은 경우가 타이틀 문제가 나왔고 사십구 번 문제가 이제 내용 일치 문제가 나왔고 오십 번 문제도 내용 일치지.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사십구 번 문제를 보시면 포퓰리즘이 등장하게 된 배경, 포퓰리즘이 등장하게 된 배경을 만드는 요소로서 뭐뭐는 아니다 이게 나왔단 말이지. 자, 여기서 강조하는 게 이거야. 성균관대는 딱 정해져 있어. 문제가 나오는 게. 뭐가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내용, 요약적 내용이 나오면 요 요약적 진술의 내용 자체가 뭐냐? 이게 바로 주제야.
그러니까 이거는 뭐 스킬이다 뭐다 그런 것도 아니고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독해에 대한 그 출제자의 포인트를 갖다가 학교별로 분석이 있는 선생님한테 배우면은 이건 자동으로 푸는 문제야, 이거는. 그러면 포퓰리즘이 등장하게 된 배경으로서 맞는 것은 틀린 것은? 그러면은 사십팔 번으로 갔을 때 일, 이, 삼, 사, 오 보기 문항 분석을 해봐야겠지만 요 사 번 문제에서 아, 포퓰리즘이 등장하는구나. 이게 답이지 않을까? 라고 우리가 잠정적으로 보기 문항 분석을 통해서 찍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내가 시간이 너무 부족해. 그래서 본문을 읽을 시간이 없어. 그러면 이 보기 문항을 통해서도 사 번을 찍고 가도 답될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거는 검증된 거니까 여러분이 신뢰하셔도 되겠어요. 그러면 이게 성균관대 말고 다른 대학교도 다 통용되느냐? 통용되는 대학교도 있고 정도 차이지. 하지만 성균관대학교는 이천칠 년, 그러니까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삼 개년도를 분석해보면 대체로 이게 다 맞아 떨어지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사 번 답은 윗글에서 뭐 한다? populist라든지 포퓰리즘이 등장하게 된 이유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십구 번 같은 경우는 요 보기문항 나왔고, 오십 번 같은 경우는 포퓰리즘은 무엇 무엇을 반대하고 있다. 내용일치가 나왔죠. 그러니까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야, 이게. 그러니까 한 단어 본다고 해서 답을 맞추는 문제는 아니니까. 자, 그러면 지문을 한번 분석해 봅시다. 자, 지문을 분석해 보면 이 첫 번째 줄에 뭐가 나오냐면 요 factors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처럼 서론 부분에 요런 단어 또는 요런 단어 또는 요런 단어. 자, 이런 단어의 가장 큰 공통점은 뭐냐면 에스가 붙었으니까 복수형이라는 것도 있지만 가장 큰 공통점은 뭐냐면 포괄적인 단어 또는 함축적이라는 거지. 요소들, 방법들, 뭐 방식들 이러니까. 자, 그럼 독해서 있잖아. 서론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포괄적인 단어가 나오면 뒤에 나온 내용은 딱 정해져 있어. 이게 패턴이야. 이게 logical thinking이야. 자, 뭐냐면 예를 들어 볼게. 나는 음식을 좋아한다. 내가 이런 말을 갖다가 서론 부분에서 하잖아? 그럼 그 뒤에 나온 내용은 뭐가 나오냐? 나는 분식을 좋아해. 나는 양식을 좋아해. 나는 한식을 좋아해. 어떤 사람들은 양식을 좋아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분식을 좋아해. 즉, 음식이라는 단어가 포괄하고 있는 내용 갖다가 설명해 준 내용이 나온단 말이야. 자, 한번 입증해 볼까요? 윗부분에 팩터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밑에 이제 전체 그 세 개 단락이 나왔죠. 자, 여러분 좀 보기 편하고 제가 일부러 이제 줄간격을 떼어놨는데 실전에서 뭐 이렇게 세 개 단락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있잖아. 요 두 번째 단락에 나왔던 meanwhile 이 단어하고 마지막 단락에 나왔던 이 also 이 키워드를 읽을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meanwhile 하면 동시에 이렇게 아는 건 이건 아는 게 아니야. 자, 뭐냐면 누가 나한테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 그럴 일은 거의 없겠지만 어떤 여기서 나한테 뭐 주말에 시간 있어요 라고 물어봤어. 그럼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내가 주말에 시간이 있나 없나? 그 생각을 안 하지. 어떤 생각을 해? 어, 나한테 관심 있나? 아니면 뭐 내가 나하고 어떤 얘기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그 던지는 메시지를 생각하잖아. 마찬가지로 meanwhile이라는 이런 부사가 나오면 동시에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아, 이게 뭐다? 열거식 구성에서 첫째, 둘째, 셋째에서 둘째나 셋째에 포함된다. 요 구조를 읽어야 돼.
그러면 결론적으로 무슨 말이냐면 앞부분에 다양한 요소가 있다고 존재했잖아. 그래서 이게 첫째, 요게 둘째, 여기서 also가 의미하는 게 셋째, 이 열거 구조를 읽어야 된다는 게 편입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초등학교나 또는 중학교에서 쉬운 독해지문을 읽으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나와. 그럼 편입에서는 첫째, 둘째, 셋째가 아예 안 나오냐? 나오긴 하는데 이 성균관대나 서강대나 뭐 이대, 중앙대처럼 상위권 대학교 같은 경우는 그렇게 노골적으로 안 나오지. 그냥 은근슬쩍 나오지. 하지만 은근슬쩍 나와도 우리가 행간에 나와 있는 접속 부사라든지 부사, 특정 키워드가 왜 나온다는 걸 여러분이 학습이 돼 있으면은 이 논리 구조가 딱 정해진다는 얘기지. 그럼 무슨 말이냐면 앞부분에 요 다양한 요소가 있는데 그 요소가 뭐 한다? 사람들에게 어떤 impression, 느낌을 전달해 준다는 얘기야. 자, 그럼 전달되는 내용이 뭐냐면, 자, 요 단어 여러분 보일지 모르겠는데, 자, 자, 어려워서 읽지도 못하겠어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저하고 이제 독해, syntax 같은 걸 공부하시면 이런 구조, 즉 뭐냐? A, B, and C 이런 식의 병렬 구조 나왔을 때 포인트는 뭐냐면 세 개 중에 한 단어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떤 단어를 이해할 수 있어? 요거. 정치인이란 단어는 이해할 수 있다. 그지? 그러면 사람들이, 그러니까 다양한 요소가 결합되어서 사람들에게 어떤 느낌을 주는데 그 느낌의 내용이 뭐냐? 세상이 이루어지고 있다. 세상이 돌아가고 있다. 누가 세상을 돌린다? 정치인들이. 근데 요 뒤에 내용을 한번 더 볼게요. 어떤 내용이냐? 다수가 아니라 소수의 이익을 대변하는 정치인들. 그러니까 국민 대다수의 뭐 이익을 대변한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는 뭐 재벌이라든지 뭐 기득권 세력이라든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느낌을 갖는다는 얘기지. 뭐가? 다양한 요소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요소가 뭐야? 사람들이 아, 세상이 되게 썩었나 보다 이런 느낌을 갖게 하는 요소라는 거야. 그럼 바로 뒤에 뭐가 나오느냐? 요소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요소가 나오는 거지. 그럼 첫 번째 요소는 뭐가 나오냐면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동하고 나온다는데 이동? 유목민인가? 뭐 놀러 가나? 모르겠잖아. 근데 바로 밑에 나오죠. 뭐가 나와? 아, 이민자 정책에 있어서 사람들이 불만이 있다는 거야. 이 미국이 되게 대표적이죠. 남미라든지 다른 동아시아에서 저렴한 노동력이 오니까 백인 노동자들이 자기 일자리 없어진다고 되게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기성 정치인들이 이민자 정책을 제대로 펴지 못하니까, 자, 요거 보일까요, 여러분? 여기. 우파 populist 뭐 한다? 기성 정치인을 공격한다는 거야. 기성 정치인들이 제대로 이민 정책을 펴지 못하니까 자꾸만 다른 나라 노동자들이 와가지고 자국민의 일자리가 없어집니다 라고 해서 사람들의 불만에 편승해서 포퓰리즘이 되고 있다. 첫 번째 포인트가 이민 정책이고요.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여기서부터까지 내용이 다 뭐냐?
억만장자가 다섯 배가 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표시해놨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 여덟 명. 여덟 명의 재산 합치면 뭐하고 똑같냐면 가난한 사람들 삼십오억 명의 재산하고 똑같다는 거야. 여기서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게 이게 중하위권 대학교로 가면 이 독해 지문에 뭐가 나오냐면 inequality, 불평등하다 또는 사람들이 굉장히 불만이 많다 이런 게 노골적으로 나오는데 이게 상위권 대학교로 가면 그 표현이 안 나와. 안 나와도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아, 부자들이 삼십오억 명하고 똑같아. 그게 의미하는 게 뭐예요? 불평등. 뭐에 대한 불평등? 부에 대한 불평등. 이 메시지 여러분이 읽을 수 있어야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뭐가 나왔냐면 오수를 통해서 나왔죠. 난 비경제적인 요소들도 이 요소 중에 들어간다. 그래서 비경제적인 요소로서 가장 대표 나온 게 이런 거. 문화적인 발발 또는 기술적인 얘기. 자, 정리하면 어떤 독해지문을 읽었을 때 앞부분에 이런 식의 포괄적인 단어라든지 내용이 나오면 뒷부분에 이 포괄적인 단어를 갖다가 풀어주는 첫째, 둘째, 셋째 이 연결 구조로 나오는 방식. 이거 이제 저하고 배우면 이거 갖다가 우리가 설명문 방식이라고 어, 알고리즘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따로 배우실 건데 이런 식의 패턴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이제 요 독해 지문에 대한 이해가 되면 이거죠. 보시면 요게 이제 요로 된 거고 첫 번째, 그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연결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보시면 자, 첫 번째 아까 best title인데 우리가 아까 요 보기문항 분석을 통해서 아까 몇 번일 거라고 생각했어? 사 번이라고 생각했지. 해석해보면 왜 populist들이 등장하게 되었는지 답이 맞네. 왜 나왔어? 몇 가지 요소가 있다고 나왔지. 첫 번째 뭐야? 이민자 문제. 두 번째 뭐야? 부익부, 빈익빈, 경제적인 문제. 세 번째 뭐다? 문화적인 문제. 이런 다양한 요소가 결합되어지면서 populist들이 등장하고 있다. 그러니까 맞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론적으로 이게 뭡니까? 이게 주제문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보기문항 분석되면은 굳이 우리가 본문을 갖다 꼼꼼하게 읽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문제를 통해서 답으로 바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게. 기출독해에서. 자, 그 다음에 이거. 포퓰리즘이 등장하는 배경으로서 적절하지 않은 거, 들어가지 않는 거. 우리 다 요약됐죠, 지금? 자, culture이 나왔죠? 제일 마지막에 나왔죠? 그 다음에 tax. 이건 아까 제가 핵심만 짚으면서 따로 설명드리지 않았는데 어디 나오냐면요. 요 단락. 요 단락에서 사람들이 뭐 한다? 자신의 에셋을 갖다가 보존한대요. from 뭐로부터요? 과세 세금으로부터. 세금으로부터 자기 재산을 보존한다는 얘기는 어떤 뉘앙스예요? 세금을 안 내려고 한다. 동의하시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일 번 culture 나왔고요. 이 번 방금 전에 설명된 거 나왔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네. 그죠? 이민자 문제. 사 번 봐. 아까 얘기했지. 본문에는 이 단어가 안 나왔잖아. 불평등이라는 단어가 안 나왔잖아. 하지만 아까 말했던 경제적으로 부자들 여덟 명이 삼십오억 명하고 똑같다는 내용이 뭐냐? 요 내용. 요거. 그 다음에 마지막 이데올로기적 대립. 이거는 이제 아예 언급 자체가 안 됐으니까. 답이 몇 번이에요?
오 번이죠. 그 다음에 요 같은 경우 포퓰리즘이라는 것은 무엇 무엇을 반대한다. 그 얘기는 우리가 포퓰리즘이 등장하게 된 배경을 보면 되는 거지. 자, 일 번하고 이 번에서 여러분이 주의해야 될 건 이거야. 일 번에서는 라이트라는 단어가 붙었고 이 번에서는 left라는 단어가 붙었어. 그래서 우익 정치인들, 좌익 정치인들인데 여기서 말하고 포인트는 이민정책 또는 경제정책 이거에 해당하는 건 우익, 좌익이 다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본문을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첫 번째 줄에 뭐가 나왔냐면 다수가 아니라 소수의 이익만을 대변하는 정치인들. 이러한 요소가 결합되어지면서 포퓰리즘이 나온다. 동의하시죠? 그래서 이걸 포괄하는 단어는 일, 이, 삼, 사, 오 번 모기 분할을 했을 때 삼 번에 요 엘리트. 엘리트 중에 어떤 엘리트? Corrupt. 뭐 한다? 다수가 아니라 소수만, 소수의 이익만을 대변하는 사람들. 자, 요게 이제 어, 제가 되게 압축적인 시간에 좀 여러분에게 전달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 메시지가 좀 전달되는지 모르겠는데 어, 편입에서 가장 상위권 대학교에서 그 성균관대학교 오십 문제 나오는데 오십 문제 중에서 삼십팔, 삼십구 번, 즉 사십 번 이후 문항은 편입에서도 가장 어려운 독해 지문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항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접근해서 해결할 수 있다. 그러면 오케이, 루디쌤처럼 이렇게 풀려고 한다면 나는 어떤 조건, 어떤 자격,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자, 역으로 한번 추론해 봅시다. 역으로, 역으로 가봅시다. 역으로. 자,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걸 딱 봤을 때요. 요 개별적인 문장, 요 문장이든 아니면 요 내용이든 요 내용이든 필요한 정보를 갖다 우리가 원활하게 국어처럼 읽을 수 있어야겠죠. 즉, 개별적인 문장 해석 능력이 필요하겠죠. 첫 번째 포인트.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어떤 게 포인트가 필요하냐면 개별적인 문장을 다 꼼꼼하게 다 읽고 이해하잖아? 그럼 항상 여러분이 걸리는 문제는 이 문제가 생깁니다. 두 가지죠, 가장 대표적으로. 첫 번째가 뭘까요? 맞잖아. 시간 부족. 처음부터 다 읽으니까 나중에 되면 독해지문 네 개, 다섯 개 남았을 때 찍어야 되잖아. 시간 부족. 자, 두 번째. 사실 더 중요한 건데. 요게 걸리지, 그지? 티엠아이가. 너무나 많은 걸 전달해서 너무나 많은 걸 소화하려고 하면 어때? 머릿속에 남는 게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뭔가 타겟팅해서 읽어야 된단 말이지. 그럼 뭐냐? 개별적인 문장이 일정 부분 해석돼도 그러면 처음부터 모든 문장을 다 읽고 이해해야 돼? 이건 망한 거야. 이거는 입시가 아니라 그냥 학문을 하는 태도야. 우린 지금 편입 시험이란 입시 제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첫 번째는 개별적인 문장을 읽었다고 치고 능력을 가졌다고 치고, 그럼 두 번째는 뭐냐? 어떤 문장을 읽어야 되고 어떤 문장을 스킵해야 되고 어떤 문장을 눈으로 한번 훑어야 되는지 강약 중간약을 타야겠죠. 그게 알고리즘이야. 바로 설명드릴게요. 그 능력이 필요한 거고요. 또 하나 능력이 뭐가 있을까요? 아, 성균관대학교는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단순하게 뭐 중앙대학교는 문법이 몇 문제 나온다, 독해가 몇 문제 나온다, 논리가 몇 문제 나온다 이런 식의 기계적인 구분이 아니라 성균관대학교는 문항 분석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독해 문제가 나왔을 때 성균관대학교에서 내용일치가 나오면 얘는 주제문이야. 이런 식으로 패턴이 정해져 있어요. 이게 각각 대학교들이 출제자들이 자기 좋아하는 성향이 있어. 그러니까 그 각각 대학에 대해서 analyzing, 분석이 돼 있어야겠죠. 단순하게 어느 학교 몇 문제 나온다 이런 식의 수량적인 분석이 아니고 그게 돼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금상첨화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는 이제 빅데이터라고 표현을 하는데 빅데이터가 무엇이냐? 가장 잘 나오는 주제. 어, 이 빅데이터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많이 듣는 게 이런 거야. 그 어떤 선생님들은 배경 지식이 되게 중요하다. 어떤 선생님들은 배경 지식 쓰레기다. 할 필요가 없다. 이게 되게 극단적인 싸움을 하고 있는데 나는 사실 잘 이해가 안 돼. 왜냐하면 우리가 배경 지식을 익히기 위해서 엄청난 시간을 들여야 된다면 그건 사실 의미가 없지. 왜냐하면 효율성이 떨어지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최근에 편입에서 가장 잘 나오는 거, 이건 특히 서강대에서 가장 잘 나오는 건데 이런 표현이 굉장히 잘 나온단 말이야. Memory trace. 이거 단어만 해석하면 뭐 기억, 흔적, 기억 자체라는 건데 이건 정말 키워드로 잘 나옵니다. 이거 나한테 수업 들으면 삼십 초면 이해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갖다 배경지식으로 설명을 할지 뭘로 설명할지 모르겠으나 중요한 건 기출되는 거, 빅데이터 폼에서 가장 출제 비중이 높은 키워드 또는 내용만 미리 사전에 숙지하고 있으면은 우리가 독해 문제 풀 때 굉장히 유익한 거지. 그거 하자고 내가 무슨 학술 논문 공부하자는 것도 아닌데요. 이 배경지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과학다운 얘기죠. 그죠? 어, 이런 파트 같은 경우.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갖다가 원활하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의 단계를 거쳐야 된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syntax입니다. 제 과정에서. 이게 상반기 때 공부하는 건데, syntax는 쉽게 말하면 답이 되는 문장을 이해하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건 문장 해석력을 키우는 거긴 하지만 모든 문장을 국어처럼 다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타겟팅. 그러니까 우리한테 중요한 건 나중에 선생님이 강조하겠지만 실제 문풀할 때 어떤 문장만을 꼼꼼하게 읽으면 답이 나오는 경우가 진짜 많아. 그런데 문제는 그 문장을 나처럼 비슷하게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다 이해한다는 게 아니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맨 처음에 syntax, targeting 되는 문장을 갖다가 편하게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 자, 두 번째는 방금 전에 얘기했죠? 알고리즘. 자, 여러분 이거 스펠링 틀린 거 아닙니다. 리딩이라는 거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알고리즘이 한 거고요. 자, 전체적인 글의 구조나 모양. 우리가 사람 보면 키도 다르고 얼굴도 다르고 피부 색깔도 다르고 뭐 머리 길이도 다 다르잖아. 마찬가지로 독해 지문도 마찬가지야. 독해 지문도 여러분이 친해지다 보면은 아, 얘는 에이형 같다, 얘는 에이비형 같다, 이렇게 다 특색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독해 지문의 모양을 보고 아, 얘는 두괄식이다, 얘는 비교대조, 이분법으로 밀어야 되겠네, 얘는 기존의 통념 비판하는 것이네, 얘는 또 설명문이네. 그럼 각각의 유형을 갖다 여러분이 파악하면은 이 글을 갖다가 접근하는 방식이 정해지는 거야. 예를 들어서 두괄식이라는 걸 여러분이 파악을 했어. 그때는 앞부분 세 줄에서 네 줄 정도를 갖다가 명확하게 읽고 나머지는 스킵하는 거. 또는 설명문이야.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운 거긴 한데요. 설명문이다 그러면 문장 중간에 빠르게 속독하면서 반복적으로 나와 있는 키워드를 뽑는 거. 또는 통념 비판이야? 얘는 무조건 두 번째 줄이나 세 번째 줄에 but이나 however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독해지문을 갖다가 패턴화 시켜가지고 알고리즘을 배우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logical thinking이라고 이건 내 개인적으로 좀 되게 좋아하는 표현을 썼는데 여러분한테 와닿을지 모르겠어요. 논리적인 생각이라는 건데 우리가 문제를 풀 때 그냥 무작위적으로 읽고 해석해서 푸는 게 아니라 문제 유형마다 거기서 물어보는 논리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주제를 내는 사람의 출제 의도는 뭐냐면 얘가 첫 문장부터 마지막 줄까지 얼마나 꼼꼼하게 이해했을까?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야, 주제는. 그것이 아니라 얘가 부분적으로 읽든 많이 읽든 적게 읽든 간에 도대체 얘가 이 글을 읽고 여기서 글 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걸 이해하고 있나? 이걸 물어보는 거고요. 또는 추론 문제라고 썼는데 이 추론 문제는 여러분에게 익숙한 순서 배열, 그 다음에요 빈칸, 그 다음에 논지 일탈 또는 문장 삽입. 요 네 가지 유형을 갖다가 이제 나는 추론이라고 배우는, 가르치는데, 왜 추론이냐면 이 순서 배열, 빈칸, 논지 일탈, 문장, 이거는 푸는 요령이 동일해요. 그 동일한 게 뭐냐? 같은 단어가 반복돼서 나오느냐, 특정 연결어의 뉘앙스, 플러스 마이너스인 걸 이해하고 있느냐, 또는 압축적인 진술과 구체적인 진술의 논리적 범주를 나눌 수 있느냐. 딱 몇 가지 원칙이 있어? 딱 네 가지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내는 취지는 이런 식의 원칙이랄까 논리성 갖다가 알고 있느냐. 정리하면은요, 각각의 유형에 따라서 뭐 한다고요? 물어보는 출제 포인트가 다릅니다. 그럼 우리가 그 출제 포인트에 맞게 독해 문제를 분석해서 공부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빅데이터. 이건 뭐 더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기억이라든지 또는 과학이라든지 빈출되는 지문이 있으니까 거기서 필요한 키워드랄까 배경지식만 좀 얻으면 되는 거니까. 그다음에 마지막 단계가 이제 이거죠. Analyzing University죠. 대학교별로 이제 분석이 돼야겠죠. 그래서 방금 전에 제가 오늘 샘플로 가져온 건 성균관대학교 가장 어려운 걸 가져왔지만, 예를 들어서 뭐 외국어 대학교로 갔다. 그럼 한국 외대 같은 경우는 가장 큰 특징이 수험생들이 잘 풀어. 물론 이제 가장 큰 건 시간의 압박이긴 한데, 푸는데 누구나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풀 때는 어렵지 않게 풀었는데 채점하면 점수가 잘 안 나와. 그럼 왜 그러느냐? 함정문항을 외대는 되게 잘 만들어. 그럼 외대는 또 다른 대학교에 비해서 어떤 식으로 또 함정문항, 보기문항을 많이 설계를 하느냐? 첫 번째가 시제, 두 번째가 조동사의 뉘앙스. 이렇게 대학교마다 정해져 있는 게 있어. 뭐 중앙대학교? 중앙대학교는 가장 유명한 게 뭐예요? 어휘잖아. 그치? 그래서 그래서 본문에서는 뭐 된장이라고 얘기해놓고 보기문항에서는 <laughs> 유효의 뭐 청국장을 얘기한다든지. 그러니까 굉장히 어휘 능력을 많이 물어보는 거죠. 이처럼 마지막에 우리 하반기에 이제 활용 점정 마지막에 될 건 대학별로 이제 유형별을 분석해가지고 자기가 가고자 하는 대학교가 있잖아. 그럼 공통점도 있고 차이점도 있을 텐데 그 부분에 맞게 가장 효과적으로 적중 예상 문제를 푸는 거겠죠. 자, 끝으로 정리하면요. 여러분, 요 부분. 이 부분 이제 운동으로 따지면 사람의 기초적인 체력, 가장 핵심적인 기초 또는 이론에 해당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 이 부분부터 이제 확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여기서 배웠던 내용을 갖다가 개별적인 문제 유형에 적용해보고, 어떤 독해 지문이 잘 나오면 그 독해 지문 속에 나오는 문제 적용해보고, 또는 대학에 나오면 대학의 특성에 적용해보고. 그래서 이게 적용 확장 파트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대략적으로 설명드린 그 성균관대학교 사십팔 번부터 오십 번까지 기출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대략적인 커리고요. 그래서 뭐 나중에 여러분 홈피 보시면 좀 더 자세히 보시겠지만 뭐 일, 이월 달, 삼, 사월 달. 근데 사실 뭐 달 구분은 형강생단에 되게 중요하겠지만 인강 보는 분들은 자기 일정에 맞춰서 보면 되는 거고, 형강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상반기, 뭐 중반기, 하반기 이렇게 내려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네이버에서 저 검색하라고 했는데 제가 검색하면 제 거 공식 사이트라고도 뜹니다. 제 개인 홈페이지는 아니고 카페인데, 카페 오시면 제 개인적인 얘기도 있고 또 우리 아들 사진도 있고 하니까 혹시 게재가 돼가지고 이 인강 받던 분들이 있으면은 저한테 궁금한 점 있으면 글로 또 문의 주셔도 되겠고요. 자, 여러분이 어, 추후에 어디서 공부를 하시든 또 누가 공부하시든 간에, 물론 나하고 공부해야겠죠. 저하고 편입스타, 그 위드스타에서 공부해야겠지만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그 대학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 인생에서 어떤 가치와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저 마지막에 약간 꼰대 같은 얘기하면 그걸 반드시 한번 좀 정립을 하시고 하셔야 이게 쉽지 않은 수험기간 동안 슬럼프도 빠지겠지만 끝까지 여러분이 롱런해서 반드시 원하는 소개 성과를 얻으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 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좀 더 좋은 기회 때 현강에서 또는 인강에서 좀 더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